오늘 이제 발표 내용 중에 이제 모바일 게임도 꽤 많았었는데 이제 콘솔 쪽 이제 PS4, VR 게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예, 근데 그거에 대해서 이제 개발 진행 상황이 지금 어떻게 되는지 좀 궁금하고요. 조금 두루뭉실하게 넘어간 부분인데 어떻게 해서 이제 개발에 참여하게 이제 개발을 진행하시게 되셨는지 그에 대해서 좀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플랫폼 다변화를 위한 노력들은 굉장히 많이 해왔었고요. 그리고 사실 저희가 온라인 게임에서 모바일 시장으로 넘어가면서 약간 실기한 부분이 있지 않나 그런 고민을 많이 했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VR이라던가 또 중국 시장의 새로운 콘솔 시장의 개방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발빠르게 대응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VR 시장으로 빨리 진출을 하게 됐고, 중국 시장 콘솔 시장은 작년에 열리면서 열혈강호에 대한 인지도를 기반으로 굉장히 많은 제안들이 왔었고요. 그리고 저희가 기존에도 소니와 개발 관계를 계속 맺어오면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개발에 대해서 계속 관계를 맺고 개발을 해왔기 때문에 빠르게 적응하는 것도 별로 어려움이 없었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VR 쪽 시장은
네, 안녕하세요. 멀티플랫폼 사업팀 VR 쪽과 콘솔을 맡고 있는 김용준 실장입니다.
잘 됐네.
VR 관련해서는 작년부터 계속 저희가 리서치를 해왔고요.
근본은 그게 근본이
그리고 작년하고 올해 들어서 이제 가장 저희 쪽에서 중점을 들였다고 할까요?
통화가 근본이 통화가지고 그다음에 한 세 개를
네, 가장 열심히 리서치를 한 분야가 VR하고 이제 요번에 이제 알파고 <laughs> 때문에 갑자기 이제 급격하게 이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게 된 기계학습, 머신러닝 쪽이거든요.
세 개씩
그래서 플레이스테이션을 기반으로 한 첫 번째 이유는 저희가 VR 사업을 시작하면서 가장 빠르게 돈을 벌 수 있는 플랫폼이 뭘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지. 자기 그렇지.
예, 뭐 기어 VR도 있을 테고 혹은 오큘러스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아무래도 이제 가장 많은 플랫폼 홀더로서 가지고 있는 그 장비를 많이 이제 배포를 한 시스템이 이제 플레이스테이션 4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먼저 발빠르게 플레이스테이션 4에서 VR 관련한 개발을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아니 뭐 나는 시간이 뭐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내용 중에 이제 진행 상황을 여쭤보셨는데, 갤럭시 커맨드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따로 이제 배포를 해드리기도 관련 내용에서 배포를 드리기도 하겠지만, 갤럭시 커맨드는 저희가 굉장히 일종의 테스트 베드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맞네. 프로젝트가 영화 기본기
뭐 돈은 버는 건 너무 당연한 목적이기는 한데, VR이라고 하는 거 자체랑 그리고 저희가 가지고 있는 요번에 연구를 하고 있는 머신 러닝 쪽 관련해서 음성 입력.
많이 하셔가지고
그러니까 VR이 가장 힘든 부분이 아다시피 그 입력 인터페이스예요. 예, 입력. 특히 이제 Cardboard VR을 저희가 지원하려고 하면서 가장 고민을 했던 부분이 입력 인터페이스가 이제 뒤집어 쓰다 보니까 <laughs> 입력 인터페이스가 없습니다. 그래서 플레이를 하는 데 있어서 너무나도 이제 어려움을 겪게 되는데 그 부분을 음성 입력이라는 걸 통해서 지원을 하면 어떨까라는 거를 저희가 실제 실험해봤고 굉장히 좋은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그 음성을 통한 voice recognition을 통한 다양한 시도들을 앞으로 나오는 모든 VR 게임에서 지속적으로 사용을 할 예정입니다. 답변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답변 잘 되셨죠? 네, 감사합니다. 예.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네, 마이크 부탁드릴게요.
엠게임 대표 게임 홀릭2를 모바일 게임으로 이제 개발한다고 말씀하셨는데, 엠게임 하면은 아까 말씀해주신 뭐 나이츠나 영웅, 기온 등 같은 게임들도 있는데 이런 게임들도 모바일화 작업이 진행 중인지 좀 알고 싶고요. VR 관련해서 엠게임이 국내 게임사 최초로 게임이 출시될 것으로 예상되는데, 그렇다면 향후 VR 시장은 어떻게 될 것이라고 생각하는지 좀 듣고 싶습니다.
아까 발표에도 말씀드렸듯이 엠게임의 장점이라고 하는 부분이 기존 온라인 게임에 대한 IP의 모바일 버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부 게임들은 실제로 그렇게도 구현이 되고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아까 홀릭 말씀하셨었는데 이제 홀릭 부분이 좀 더 빨리 진행되고 그 다음에 나이트 온라인이라든가 영웅 온라인, 비온은 일부 벌써 모바일화 된 게임이 있는데 그것도 좀 더 업그레이드해서 좀 더 참신한 모습으로 다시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VR 시장 변화 관련해서는 뭐 두 가지 관점에서 일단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일단 정부에서 올해 들어서 2천억 정도를 VR 사업에다가 투자를 하겠다라고 이제 언론에 일단 이미 발표를 한 상황이고, 그리고 이제 이번에 이제 MWC, 유럽에서 있었던 MWC 관련해서도 삼성이라든가 이제 페이스북 쪽에서 VR 시장을 같이 열어나가겠다 이런 식으로 공표를 했을 정도로 글로벌하게 이제 이미 움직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저희가 생각하는 VR 시장에서 어떤, 저희는 이제 게임 베이스의 회사니까 게임에 관련된 내용은 아닐 거예요. 그쪽에서 말하는 건 좀 더 큰 시장이겠죠. 영상이라든가 그런 거 다 합한 VR 시장을 얘기를 하는 거겠지만, 저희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런 식으로 시장 자체가 열린다라면 앞으로 게임이라든가 이런 부분도 충분히 발빠르게 동반 성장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답변 잘 되셨죠? 예, 어이 고개를 아주 쌩 끄덕이시네. 감사합니다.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네, 그냥 마이크 전해주시면 됩니다. 조명 때문에 잘 안 보여가지고. 네.
일단 대표님한테 질문 드릴게. 오늘 근데 기존에 엠게임이 가지고 있던 IP 중에 이제 열혈강호하고 이제 홀릭이 언급이 됐는데, 이전에 가지고 있던 이제 풍림화산이나 영웅에 대해서도 그 모바일 게임이나 다른 플랫폼으로 개발될 가능성이 있는지와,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질문은 이제 크레이지 드래곤 관련인데, 요 근래 이제 등장한 모바일 액션 RPG 중에서 그 내용만 보면 솔직히 기존 게임들과 다를 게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약간의 불안한 심리에 대해서 단순히 드래곤 탑승 전투를 앞세웠다고 해서 시장에서 성공한다? 이런 거는 아니라고 생각되는데, 그러면 직접 생각하는 그 경쟁력을 냉정하게 좀 말씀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기존 IP에 대한 모바일 전환은 지속적으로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개발력이 이제 한계가 있다 보니까 여러 개를 동시다발적으로 다 개발할 수 있는 부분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우선순위를 둬서 개발을 계속 진행 중이고, 크레이지 드래곤 말씀해 주신 부분이 일부 동의도 되긴 하지만 저희가 1차, 2차 CBT 때 유저들의 반응을 봤을 때 기존에 그분들도 기존의 다른 게임들, 최근에 신작한 오픈한 게임들을 다 이제 즐기고 그분들이 저희한테 주신 의견들이 어디다 내놔도 떨어지지 않는다, 게임성에 대해서는. 그렇지만 사실은 좀 한계에 부딪히는 부분이 처음에 이 게임이 유저들한테 다가갔을 때 그래픽이란 부분은 조금 참신함이 좀 떨어진다. 이런 부분 저희가 이제 이해를 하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한계성을 느끼긴 하지만 말씀하셨듯이 다른 게임과 별로 차이점이 없기 때문에 게임성이 떨어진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동의하기 좀 어렵고요. 저도 굉장히 플레이를 많이 해봤었는데 다른 게임과는 차별되는 그 안에 미묘하고 섬세한 그리고 여러 가지 복잡한 게임 시스템들이 많이 녹아있기 때문에 다른 게임과 경쟁에서도 충분히 가능성 있고 자신 있습니다.
저도 좀 추가로 좀 얘기를 드리면, 일단 뭐 드래곤 탑승이라고 하는 부분만 제외하고는 나머지 게임들이 다 비슷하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뭐 사실상 어떤 게임이든 안 비슷한 게임은 없습니다. 다 어느 정도 다 착안을 하고 그 사에서 이제 조합을 해가지고 게임을 만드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이죠. 근데 저희 크레이지 드래곤은 처음에 저희가 갖고 있던 경험은 PC 게임을 만들던 경험입니다. 그 경험을 바탕으로 이제 유저의 커뮤니티나 그리고 액션, 그리고 효과, 그리고 컨텐츠 이런 부분들을 다른 모바일 게임들과 다르게 좀 확장성이 넓게 계획을 잡고 진행을 하고 그렇게 지금 만들어 왔습니다. 외형적인 면에서 저희가 보여준 영상이나 그 밖에 소개 자료는 다른 게임들하고 많이 비슷합니다. 하지만 게임을 직접 해보지 않고서는 지금 제가 이렇게 설명드리는 거에 대해서는 어떤 말로 설명을 해줄 수 없지만, 그래도 액션 게임에서 아까 잠시 소개를 드렸던 오픈형 필드는 좀 도전이기도 하고 좀 어렵기도 했었는데, 그래도 이러한 시스템을 도입을 해서 좀 더 다른 게임과 다른 모바일 게임을 만들겠다라는 시도로 생각해 주시고 차별화가 됐다고 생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답변 잘 되셨죠? 예, 감사합니다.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네.
오늘 발표 내용을 보니까 해외 진출 얘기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그 중에 이제 소셜 카지노 같은 부분은 동남아 시장이 중심이 될 것 같은데 국가별로 진출 전략이 어떻게 되시는지 하고, 그리고 오늘 새로 발표한 크레이지 드래곤 같은 경우에도 해외 진출을 염두에 두셔서 그 여러 가지 언어 개발 지원도 되고 있다고 알고 있거든요. 지금 수출 협상은 어느 정도 진행이 됐고 어느 나라부터 좀 진출 예정이신지가 궁금합니다.
우선 크레이지 드래곤은 저희가 전략을 가지고 있는 거는 주요한 시장들은 퍼블리셔를 통해서 운영을 하고 그 외 나머지 시장은 글로벌 서비스 온빌드로 해서 서비스를 할 예정입니다. 지금 가장 중요한 걸 생각하고 있는 시장은 역시 이제 중국 시장을 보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진행하고 있는 부분은 남미와 북미, 유럽 쪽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소셜 카지노 시장은 최근 상장한 게임사도 있죠. 예, 여러 가지 그 시장이 굉장히 무르익고 있긴 한데 저희 말고도 굉장히 많은 경쟁사들이 그 소셜 카지노 시장에 대해서 공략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저희의 장점이라고 생각한다면 저희가 기존에 가져왔었던 온라인 게임에 대한 그런 노하우들, 그런 것들을 좀 녹여서 온라인 카지노 시장에 접근을 하고, 그리고 그 카지노, 그 일반적인 카지노 시장뿐만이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던 그 VR을 접목함으로써 그냥 단순한 카지노 게임에서 벗어나서 좀 더 복잡하고 좀 다양한 그 즐길 거리를 자랑할 수 있는 그런 어떤 플랫폼으로서의 그 카지노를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더 융화되고 그런 부분들이 이제 복잡해지면서 다른 회사와는 좀 차별된 그런 경쟁 요소를 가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답변 잘 되셨죠? 예. 더 궁금한 내용 많으실 것 같은데요. 그 시간 관계상 Q&A 시간을 여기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잠시 후에 제공되는 오찬 중에도 계속해서 홍보팀을 통해서 관계자분들 통해서 여러분의 질문에 성실히 답변해 드릴 테니까요. Q&A 시간 여기서 좀 정리하는 점 여러분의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답변해 주신 세 분께 다시 한번 큰 감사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